거창군 통합테니스협회는 지난 9일부터 10일까지 거창 스포츠파크 내 테니스장에서 제38회 거창군 종별선수권 및 제28회 통합테니스협회장배 테니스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개회식에 참석한 안상용 군수권한대행은 이번 대회를 통해 선수들의 기량을 향상시키고 동호인 간의 화합과 결속을 다져 도민체전이나 생활체육 대축전 등에서 좋은 성과가 있기를 바란다라고 격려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직장 및 사회단체부 개인전, 베테랑부, 장년부, 일반부, 여자부로 나누어 600여 명이 열띤 경기를 펼쳤습니다. 거창군 통합테니스협회 박준영 회장은 이번 대회를 통해 테니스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 제고와 지역 테니스 인구의 저변을 확대하는 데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